안녕하세요. 김성근 보청기 클리닉의 유병민 청각사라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제때 보청기를 관리받으셔야 되는데 외출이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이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한 보청기의 청소 방법과 그리고 보관 방법, 그리고 마스크를 끼고 뺄 때 좀 이게 분실의 위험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주의를 하시기 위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보청기를 보면 크게 귀걸이형 보청기가 있고 귀속형 보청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귀걸이형 보청기를 착용하시는 분들한테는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귀걸이형 보청기 같은 경우는 물론 BT 같이 큰 것도 있지만 이렇게 대부분 RIC 형태를 많이 착용하세요. 그래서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요 리시버 부분인데요. 요 리시버가 가장 고장이 많이 나거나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귀에 아무래도 삽입되는 요 돔 부분이 귀지가 많이 낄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좀 잘 청소를 해주시면은 자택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걸 어떻게 떼느냐? 이거를 그대로 잡아서 떼주시면 돼요. 물론 이게 쉽게 빠지지 않는 제조사 보청기도 있는데요. 그것들도 대부분 빠지긴 빠집니다. 네, 그리고 요 가운데 보면은 작은 구멍, 이게 작지만 이게 사실 대단한 거거든요. 요 안에서 만약에 귀지가 좀 껴있거나 그렇게 되면은 보청기의 효과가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제대로 된 그 소리에 대한 데시벨의 증폭이 느낄 수가 없죠. 그런 경우는 첫 번째로는 이런 왁스 가드가 있으면 가장 간편해요. 이런 왁스 가드가 있으면 왁스 가드를 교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반대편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게 있습니다. 이걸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날것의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로 방치를 하면 좋지 않아요. 그래서 반대편에 새 걸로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 보면은 새 거가 있는데요. 이 새 거를 그대로 90도로 쏙 놓고 그 상태에서 부드럽게 이렇게 돌려주듯이 이렇게 부드럽게 쏙 빼주시면 됩니다. 네. 이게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금방 잘 하실 거라고 믿고요. 이 상태에서 요 가운데 보면은 요 돔의 한가운데 이렇게 이걸 다시 삽입을 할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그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끝까지 힘을 줘서 이렇게 3초 이상 눌러주시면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 잘 들어갔는지. 네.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사실 요 리시버 말고도 보청기는 앰프랑 마이크가 좀 중요한데요. 앰프와 마이크는 보청기의 본체 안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습기 제거통에 잘 넣어 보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 귓속형 보청기인데요. 자, 이렇게 귓속형 보청기. 예. 자, 귓속형 보청기도 형태만 다르지 똑같아요. 이렇게 리시버가 있고 앰프가 있고 이렇게 마이크가 있는데요. 마이크랑 우리 앰프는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런 왁스 가드가 있으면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왁스 가드를 제조사마다 근데 요거는 좀 차이가 있어요. 잘 모르실 때는 청각센터로 전화를 주셔서 본인에게 맞는 제조사의 왁스 가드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것도 없는 요 뾰족한 걸로 그대로 집어 넣어주고요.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빼는 거는 마찬가지로 요거는 대충 빼도 빠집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원래 있던 하얀색의 왁스 가드를 구멍을 잘 보고 그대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힘을 줘서 이렇게 살살 요거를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런 왁스 가드가 없을 때는 처음에 보청기를 구매하실 때 이런 솔이라든지 이런 벤트를 청소할 수 있는 이런 도구를 처음에 받으셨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처음에 그 박스에 잘 찾아보시고요. 만약에 왁스 가드가 없는 상태라면 이런 솔만 있어도 어느 정도 한 90%는 해결이 됩니다. 여기 하얀 부분에 노랗게 귀지가 껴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솔로 이렇게 우리가 이를 닦듯이 툭 튕겨주시면 돼요. 끝에를 이렇게 집어넣고 툭 튕기면 노란색 귀지는 웬만하면 다 빠집니다. 네. 하지만 이게 빠지지 않는 경우에는 왁스 가드를 교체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게 어떤 용도인지 상당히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요거는 귓속형 보청기에만 쓰시는 거고요. 귓속형 보청기 같은 경우는 울림 현상을 줄이기 위해 창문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 창문을 전문 용어로는 벤트라고 합니다. 자, 벤트를 청소할 때 쓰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보청기 요 하얀색 말고 그 근처에 이런 구멍이 하나가 있습니다. 요 구멍을 이렇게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쭉 눌러주면 이물질이 빠지면서 이렇게 통과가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구멍을 찾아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청소가 됩니다. 이렇게 보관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청소는 이렇게 마쳤고요. 요즘에 필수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시잖아요. 감염 방지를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뺄 때 우리 귀걸이 형태를 사용하신 분들은 분실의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마스크를 특히 많이 착용하시는 계절에 그 분실로 전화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특별히 마스크를 껴고 뺄 때 좀 조심을 해주시고요. 특히 마스크를 뺄 때 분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같이 빼면서 튕겨져 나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조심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마스크를 뺄 때는 보청기를 먼저 이렇게 잡아서 빼주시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빼주시면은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저의 전달 내용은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힘들지만 기운 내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